최이안 없지? 간 거 맞지? 자유다! 자유! 휘파람이 나도 모르게 나오네요. 배고프니까 어제 먹었던 베이컨을 꺼내봅니다. 뒤집어 난 느낌이 있어야 하니까. 건배! 아, 왜 이렇게 휘파람이 나오는 거야? 그렇지, 우아하게 썰어 먹어야지. 하... 하지만 할 일이 많아요. 라떼 산책도 가야 되고, 빨래도 해야 되고, 집안 정리도 해야 되고, 혼자서 분위기 내보려고 알리오 올리오를 합니다. 마늘은 최대한 많이 넣어줘요. 소금은 좀 짠 듯하게. 좋아. 치즈까지 뿌려주면 완벽하죠. 한 번 더. 으아, 아, 우와, 너무 많이 뿌렸네요. 그렇담 분위기로 큐!
If I've no will to go from home, or have no urge, the seas.
이 정도면 끝났죠 뭐. 잠깐. 음, 느끼해 느끼해. 아, 이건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건 진짜 김치 돌리는 거 보소. 아, 집에 혼자 있으니까 외롭긴 하네요. 빨리 와라. 분리불안이 시작됐습니다.
아, 아보카도 엄청 맛있게 익었네? 아주 제-, 제대로 익었다. 요거, 요거 사봤어요. 맛있더라고요. 조금 덜 짠 것 같아서 손맛을 추가해봅니다. 제가 발사믹이거든요. 발사믹 살짝 뿌려서 커피 생각 드립백 이걸로 한 잔 내려 마셔야겠네요. 오늘은 커피 생각 다채롭고 화려한인데요. 얘는 케냐하고 예가체프 블렌딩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다채롭고 산미도 있고 후, 후미에는 약간 단맛도 조금씩 나와요. 그리고 오늘 아보카도하고 이 샌드위치하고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오늘 다채롭고 화려한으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아, 음, 아, 맛있어요. 어, 맛있네. 아, 엄청 맛있네. 음. 혼자 지낸 지 이십 시간. 분리불안 종료.
야, 잘 갔다 왔어?
근데 왜 이러지? 기분이 별로야?
이현아, 잘 갔다 왔어? 어?
뭐야, 왜 그래?
엄마 먼저 가지 마.
아니다.